이 응용 프로그램은 펜과 노트북을 동시에 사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하리라고 생각됩니다. This function can scan p a p 게 종이와 스캔을 떠서 이미지화하는 응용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Okay, e t 하 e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면이 r 게하 i 이 h i 하면, 이렇 하면, 이렇게 하고 싶은 메모를 지금 준비해 왔는데요. First step, I take picture. 이이이면면하 So, after taking picture, the application automatically detects the shape of the paper like this. 네, 캠 스페어를 <laughs> 사용해서 사진을 찍으면 모서리 부분을 자동적으로 <laughs> 인식을 하게 됩니다. So, after this, application automatically adjusts the image like a real scan data like this. 확인 <laughs> 버튼을 누르면 원본과 같은 모양으로 보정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 한게내 스타로 이메지 오브 디스 오브 디스 컷 파스트 스타일 그래서 이 종이로 된 메모를 디지털 된 디지털화 된 이미지로 변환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아디션 데이디션드데이그유 뉴스 OCR 방 거기에 추가적으로 화면에서 OCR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한씨 히어 実際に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このようなディテクターを入れて、 복사를 고 편집을 뭐, 해서 데이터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So this application is very useful for for you to uh, convert analog data to digital data and utilize digital data. 그래서 지금 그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어, 보여드리고 있는 어, 프레젠테이션과 노트북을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어, 디지털화 해서 이미 지와 한글 그 자들 을 실질적 으로 편집 을 하고, 복사 를 하고, 다른 추가 적인 데이 터로 활용 을할수 있는 기능 으로 사용 을할 수가 있게 됩니다.